그동안 아싸리 그냥 내일 구독티콘 짤 만드는 거 어떠냐. 진짜 천재인가? 아, 이런 거 이모티콘 만들면 잘 안 보여요, 생각보다. 근데 다른 타스들 거 좀 보면 꽤 보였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그런가 보네. 제가 인챈트 분께 말씀을 좀 드렸어요. 구독티콘 가져왔습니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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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세요. 그리고 사진도 다다다닥 보냈거든요. 근데 좀 더 자세히 말해달래. 이건 어떤 느낌으로 아니면 어떤 사진을 원하는지. 왜냐하면 그렇게 안 하면 너무 오래 걸리거나 작업이 너무 힘들대. 그래서 여러분들도 빨리 나오는 걸 원하실 것 같으니까 아예 창작을 하는 것보다는 사진을 크기에 맞게 바꾸는 형태로 전 해달라고 했어요. 이거는 뭐라고 하지? 그냥 글자 없이? 이거는 으흐흐 으흐흐. 아니 이거는 뭔데? 휴 에쿵. 이거는 뭔데? 빠트. 이거는, 아, 이거 진짜 레알. 나 이거 근데 이 표정 좀 마음에 드는데. 이거 약간 티모 같다, 그지? 존나 해맑은데? 삿갓 이응 삿갓? <laughs> 가버린 것 같다고? 그게 혹시 무슨 표현인지 좀 풀어서 설명해 줄 수 있니? 아니 근데 이거 채팅 깨알같이 왜 이게 남아있냐? 으흐흐. 이것도 으흐야. 저것도 으흐고 겹치는데? 이거는 뭔데? 그냥 글자 없이? Alpha male? 전혀 alpha male 같지 않은데? 기다려. 끼악! 얼굴이 좀 더 커야 될 듯? 이거는 뭔데? 이것도 시우야?
첫 번째 수수수짤 역동적이라 맘에 드는데.
좋던데? 근데 이것도 시우고 저것도 시우면 똑같은 걸 두 개나 하긴 좀 그냥 뭐 세레모니 이런 식으로. 이거는 하 점점점. 이건 그거네. 끝나고 선글라스 던지는 거. 풀따봉. 풀흐흑. 끄악. 풀따봉. Alpha male. <laughs> 아니 근데 이 사진을 alpha male로 쓰는 거는 너무 잔인하지 않냐, 이 두 명한테.
자, 이렇게 해서 호종님이랑 1번 여인 의정님이랑 네, 매칭이 되셨고요.
와, 뭐야? 야, 의외다.
앞머리 왜 만들었냐고! 아니 앞머리를 자르면 됐잖아! 왜 앞머리 만들었냐고! 아니 이유나 물어보자고!
<clears throat> 아이! 잠깐. <clears throat> 너 뭐 돼? 발 풀흐흑. 풀흐흑이 여러 개 있네. 풀흐흑. 풀따봉. 기다려. 오케이. 잠깐. 그만. 이건 그냥 얼굴. 뿌앵. 뿌앵. 이거, 야, 이거 담원 시절에 있던 거면 3, 4, 5년 전 아니야? 이걸 어떻게 들고 있어? 레전드다, 이 사람. 아, 아니면 검색해서 나온 건가? 이건 뭐죠?
해응. 이건 그냥 귀여워서? 근데 닉네임이 플레임 지켜? 어, 이거 좋다, 야. <clears throat> 정숙, 정숙! 내 성격 까먹었나 보다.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얘기 아니야. 이렇게 길게는 못 넣을걸? 야, 짤방 개 많다. 뭐 좀 정리해서 전해드려야겠다. 조금만 더 봐주면 안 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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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 더 봐주면 안 돼?